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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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안 된다. 잘 웃는다. 어, 그때 잘 보여요? 보여요? 어, 이거 먹게? <laughs> 배고프면 말해. 밀크티 줄게. <laughs> 손가락 먹으려고 지금? <laughs> 건강 중이야? 자, 구경해. 네일 아트 했어.
어때?
이모 네일 했어. <laughs> 합격이야?
빛나 너무.
음, 음, 음. 유주님 별명이 뭐야?
쭈니 쭈니.
유주 쭈니야. 친오빠가 막 뭐지?
왜?
댓글로 너가 막 아 내가 뭐 올렸는데 이모 뭐 이 단계는 뭔가요?
응. 응. 아, 어, 두 번째 레슨?
<laughs>
두 번째 레슨은 뭔가요? 어, 또, 어, 어,
그래 그거에 너무 오빠 그거 보고
어.
아, 나 인플루언서인 줄 알고 <laughs> 이모 이모 이러니까
어. 아, 누군데, 모르는데, 이모하고.
그래가지고
쭈니 진짜 웃기다, 맞지?
응. 아니, 어,
안녕.
안녕.
오, 말한다. 잡아. 자, 잡아. 냠냠냠냠냠냠. 이야. 땡기, 근육 땡기. No no no. 아니야.
이제 혼자 자꾸 먹는 거야? 우리 쭈니?
와, 진짜 열심히 먹는다. 방울까지 놓칠 수 없다고요. 어, 잠이 못 와요, 벌써? 준비. 오. 자, 치킨 바나나 준비하시고 힘 빼시고. <laughs> 치킨 바나나 치킨. 아, 안 돼요. 주먹고기. 주먹고기 맛있어. 주먹고기. 주먹고기. 아, 고마워. 우준이 일어날까?
일어나 볼까?
오자, 오, 오, 오.
우와. 슝.
우리가 다른 거니까.
<laughs> 어? 아.
간호사 씨 선물이네.
응.